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2월 5일 목요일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또 매일매일 영적으로 깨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도 그 말씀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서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10장인데요. 계속해서 일곱 나팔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어제 계시록 9장에서 여섯째의 나팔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10장에는 몇 번째 나팔이 등장해야 될까요?
일곱째의 나팔이 등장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이 10장에서는 일곱째의 나팔이 등장하지 않고 11장에서 일곱째의 나팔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9장의 여섯 번째 나팔과 11장의 일곱 번째 나팔 가운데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핵심적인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을 떼고 나팔을 불고 어떠한 그러한 심판이 온다는 것에 대한 이 인과 나팔, 그릇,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계속되는 메시지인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또한 성도로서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가운데 이 강조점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자, 8장에서는 성도는 기도하는 바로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런 이후에 오늘 10장의 말씀에서는 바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들을 마지막 때에도 우리의 삶의 평생에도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장은 일곱째 나팔의 이 전초의 그 음악, 프렐루드와 같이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서야 되는지, 주님이 오실 때 어떻게 준비돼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자, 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자, 오늘 말씀을 읽게 되면 이 하나님의 비밀을 전하는 계시의 천사인데요. 이 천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구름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 그 말씀의 해처럼 빛나는 광채, 말씀의 무지개 언약, 말씀의 불기둥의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그 손에는 무엇을 붙들고 있었죠? 작은 두루마리를 펴놓고 그 발은 온 땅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천하를 다스리시고 온 천하에 선포되는 바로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천사가 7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자, 하나님의 예언이 전해진과 같이 선지자를 통해 전해진 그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제 이루어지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은 모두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셨고 구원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승천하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제 그 마지막 비밀의 성취가 바로 무엇인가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다라는 것이죠. 자, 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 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성도들은 이 마지막 때에 어떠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야 될까요? 8절과 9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자, 우리가 무엇을 이제 먹고 날마다 살아야 되나요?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말씀을 먹으며 살아야 된다는 그 말씀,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이죠. 한번 댓글에 이렇게 달아볼까요? 날마다 말씀을 먹읍시다. 아멘. 날마다 말씀을 먹읍시다. 말씀을 먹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그 말씀을 항상 나의 심령에 새기고 그 말씀을 나의 입술에서 전하고 그 말씀을 살아가는 삶이 되라라는 것이죠. 소화하고 그리고 체화하고 성화되는 삶이 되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말씀의 영적 양식을 먹일 때 우리는 영적으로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이 어떻게 열리는지 아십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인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날마다 상고 날마다 말씀을 먹지 않는 사람은 영이 열리지 않고 자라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여러분, 그저 종교적인 기도, 그저 입술로 하는 기도, 그것은요 영이 열리지 않습니다. 혼으로만, 내 지식으로만, 때로는 교만한 마음으로 커지지만 영적으로 주 앞에 그 영의 제사를 드리는 기도는 우리의 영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어떠한 우리의 삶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말씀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장 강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이것이죠. 말씀을 드셔야 돼요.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지만 우리의 영이 열리는 것입니다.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어떠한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오래 다니고 때로는 목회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날마다 먹고 말씀을 새기고 말씀을 상고하고 연구하며 말씀과 기도가 함께할 때에 우리의 삶은 그 모든 것들이 바로 플랫폼, 신앙의 자리가 되는 것이죠.
많은 신앙의 문제가 어디서 옵니까? 말씀을 먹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힘이 없는 거예요. 늘 비실비실하면서 옆에서 작은 시험만 걸어와도 넘어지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말씀을 늘 먹고, 아니 더 먹고 이 말씀의 영적 양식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자가 돼야 되는데, 내가 못 먹고 나도 부실한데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리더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겠습니까? 부모님이 어떻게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가 무엇이라고요? 말씀을 안 먹어서 그럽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을 통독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정말 내 마음에 새기지 않으니까 내 삶에 그저 힘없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인 것은 말씀이 좋아야 됩니다. 말씀이 사랑스러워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재미있는 것은 그 입에 이 말씀이 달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배에는 어떻죠? 쓰다라고 했습니다. 달다라는 것은 맛을 보는 것이고 배에 쓴 것은 소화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소화될 때 그 음식물은 다 썩어져 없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체화, 내 몸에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근육이 되고 성화, 인격이 되고 삶이 되는 것이죠. 무엇을 먹는다는 것은 씹고 맛보면서 즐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즐거우십니까? 말씀을 듣는 게 즐거우십니까? 말씀을 전하는 게 즐거우십니까? 오늘 매일 큐티가 즐거우십니까? 하나님과 말씀으로 기도하고 교통하는 것이 즐거우십니까? 맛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우리의 말에 멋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맛있을 때 우리의 인격과 말도 멋있는 그러한 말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위장에서 말씀이 흡수돼야 돼요. 그 위장이 어디입니까? 마음이죠. 회개이죠. 변화됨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에 바로 성화, 우리의 삶의 신앙이 되고 인격이 되고 살아가는 힘이 될 때 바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과 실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말씀의 영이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8장의 향기로운 제사의 기도의 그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10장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전신갑주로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12월에 우리가 2024년도를 어떻게 매듭짓고 마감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이 시간 말씀의 영이 열려 내 삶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의 말씀을 전하는 모든 목회자들에게 계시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한국 하나님의 천국 두루마리를 먹이는 설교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 리더들로 말씀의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때론 힘들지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 2024년도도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영적으로 깨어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먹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의 삶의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의 성화가 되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고 말씀이 우리의 삶의 살 길입니다. 오늘도 그 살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날마다 말씀을 먹는 힘찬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